검찰 항소심에서 공소사실 변경이 가능한가요? 검찰 항소심에서 공소사실 변경은 원칙적으로 제한되며 일 심에서 인정된 공소사실을 넘어서는 새로운 사실이나 법률적 주장으로 변경하려면 특별한 사유가 있어야 하고 법원 허가가 필요합니다. 항소심 단계에서는 주로 일 심 판단의 법리적 오류나 사실관계에 대한 재검토가 이뤄지기 때문에 공소사실 변경은 신중하게 다뤄지며 만약 변경이 허용될 경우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이 중요하므로 충분한 시간과 절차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검찰이 항소심에서 공소사실을 변경하려면 명확한 사유와 법원의 허가가 필요하고 피고인의 방어권 침해가 없도록 해야 하며 변경 범위가 일 심 공소사실의 본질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검찰 항소심 공소사실 변경은 신중히 접근해야 하므로 관련 절차와 방어권 보장에 유의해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